힘줄 부상을 입은 황희찬 25 울버햄프턴 은 1월 복귀가 어렵다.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은 27일 현지 시간 구단 웹사이트를 통해 이같이 밝혔다. 황희찬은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힘줄 부상을 입은 뒤 내년 2월 복귀할 예정이다. 빌려주는 형태로 울버햄튼으로 이적한 황희찬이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. 시즌 초반 리그에서 4골을 넣었습니다. 울버햄튼은 황희찬의 플레이에 만족하며 올 시즌이 끝난 후 급하게 풀 계약을 맺었다. 그러나 부상이 한 요인이다. 황희찬은 오른쪽 허벅지의 통증이 느껴진 뒤 교체됐다. 16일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16분 울버햄튼 대 아스널의 경기는 1군 선수 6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후 취소됐다. 황희찬이 월드컵 예선에 나설 가능성이 크다. 벤투는 27일 레바논과 맞붙는다. 1월과 2월 1일 시리아는 7차, 8차 예선에서 모두 탈락했다.